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요한복음에는 그 유명한 ἐγώ εἰμι라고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하는 7번의 예수님의 자기 정체성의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한 가지 나는 양의 문이다 하는 예수님의 자기 표현이 있습니다.
양들이 우리에 들어갈 때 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의 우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우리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도적이고 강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문을 통하여 양들에게 들어가는 사람들만 정직한 사람들이고 부르심에 바로 응답하는 사람들이고, 울타리를 넘어 다니는 사람들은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허락되지 않은 방식으로 움직이는 거죠. 스스로가 도적과 강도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목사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신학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울타리를 넘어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자신들의 심판을 자증하는 사람들인 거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서 선한 목자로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어주실 준비를 이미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을 이렇게 또 복선으로 깔아주고 계신 거죠. 오늘 본문에 삯꾼이 나오는데 삯꾼은 삯을 받고 양을 치는 파트타임 목자입니다. 그들은 양을 온전히 책임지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삯꾼이라고 비난만 해서는 또 곤란합니다. 예수님 외에는 그 누구도 선한 목자일 수 없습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만이 유일한 선한 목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본문이지 누군가를 삯꾼이라고 지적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만 주인이시고 우리는 모두 다 청지기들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은 지역, 맡은 영혼, 맡은 시대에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면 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에 충성하는 청지기가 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와 멸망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목숨을 내어 놓으셨습니다. 그 주님의 보혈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무수한 짝퉁 목자들을 지나서 드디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덕분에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원받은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예수님이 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의 선하심을 본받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들은 될 수 있습니다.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영혼들을 섬겨야 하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양을 약탈하려는 이리떼와 맞서 싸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함께 목자 되신 주님과 함께 또 함께 동역자 된 우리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이 시대에 맞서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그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면서 함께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시대와 영혼들을 힘차게 섬겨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순간순간 묵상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오늘 하루의 신앙의 여정을 힘차게 즐겁게 감사함으로 걸어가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